안녕하세요. 김상순티비입니다. 충칭시에 있는 한 코로나 진단시약 및 진단키트 전문 연구제조 회사에서 갑자기 바뀐 위드 코로나 정책으로 경영난에 빠져 시위가 발생했습니다. 만여 명에 이르는 이 공장 직원들은 회사가 갑자기 대량 해고를 했고 약속했던 춘절 귀향 보조금도 꼼수를 부려 지급하지 않았다며 지난 일월 칠일 대규모 시위가 발생했습니다. 충칭시 다우, 어, 다두커우구에 있는 이 제약회사의 홈페이지를 찾아보니 어, 이천십오 년 일월에 설립했고 정규 직원은 약 삼천삼백여 명으로 연구진의 오십 퍼센트는 석사 이상의 의약품 개발업체였습니다. 문제는 작년 십이월 칠일 위드 코로나 정책으로 전환하기 이전에 코로나 진단시약과 진단키트를 대량으로 생산하기 위해 임시직 노동자들을 만여 명 이상 대량으로 모집했지만 갑작스러운 제로 코로나 정책 포기와 위드 코로나 전환으로 대량 생산했던 코로나 진단 시약과 진단 키트 제품들의 판로를 찾지 못하면서 자금난에 빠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회사는 춘절 전후에 많은 진단시약과 진단키트 수요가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여러 인력 중개 회사들을 통해 임시직 노동자들을 대량으로 모집해서 생산에 박차를 가했지만 중공의 갑작스런 제로 코로나 포기와 위드 코로나 정책 전환으로 인해 대량 생산한 진단키트가 거의 무용지물이 되었을 뿐이 아니라 막대한 투자 손실을 입게 된 것인데요. 이 회사는 십이월 중순부터 일월까지의 근무 중 이십육 일 이상 근무 시 춘절 연휴 기간에 귀향 여비 보조금을 지불하기로 했는데 위드 코로나가 되자 손실을 줄이려고 꼼수를 썼습니다. 신규 오더 중단에 재고 판로도 막힌 회사는 갑자기 대량 해고와 공장 휴무 공지를 냈고 해고에 귀향 보조금도 받지 못하자 노동자들이 항의하면서 대규모 시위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귀향 보조금을 지급하지 않으려는 회사의 꼼수에 화가 난 공장 직원들은 공장에 쌓아둔 진단키트 제품들을 바닥에 쏟고 공장 기물을 부수면서 거칠게 항의를 했는데요. 이들은 회사 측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들과도 몸싸움을 벌이고 기물들을 경찰을 향해 던져서 초기에 출동한 경찰들이 시위대에 밀려 공장 밖으로 쫓겨나는 수모를 당했습니다. 이후 공장을 점거한 노동자와 공장 밖에서 시위를 진압하기 위해 추가 증원된 경찰들과의 대치 국면이 이어졌고 회사 간부, 인력중개회사, 노동자 대표들의 협상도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회사의 노동자를 소개한 인력중개회사마다 노동자들에게 지급하는 보수가 이천에서 육천 위안, 약 삼십육만 칠천 원에서 백십만 원으로 차이가 알려지자 다시 이 차 시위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과격한 시위를 벌인 노동자를 체포함과 동시에 인력중개회사의 비리에도 개입하여 조사를 통해 불법 행위는 엄중 처벌하겠다고 발표했고 시위대에게 과격 시위자 인도를 요구했으나 노동자들은 이를 완강히 거부하며 경찰과 대치를 이어갔습니다. 노동자들은 경찰이 나설 것이 아니라 인력중개회사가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노동자들에게 둘러싸여 협상을 벌였던 인력중개회사는 경찰 도움으로 공장을 탈출 후 어젯밤의 협상은 노동자들의 위협에 어쩔 수 없이 동의했다며 협상안을 철회했습니다. 문제가 확산되면서 충칭시가 회사와 인력중개회사를 압박하여 십이월과 일월의 급여가 노동자들에게 지급되기 시작했고 노동자들이 급여를 받기 위해 줄을 서면서 시위가 끝났습니다. 중국에서는 개혁개방 이후 경제성장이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이미 오래전부터 임금체불에 관한 시위는 일상이 될 정도로 전국적으로 벌어졌고 다반사로 여겨왔습니다. 물론 최대의 피해자는 항상 힘없는 노동자들의 몫이죠. 경영자들은 경찰과 당 간부 및 정부 관료들에게 뇌물을 주고 힘없는 타지 농민공들의 임금을 착취하고 지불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공산당 퇴진과 시진핑 하야 구호가 전국적으로 출현하기 시작한 백지 시위 발생 이후 중국 사회의 시위 형태가 완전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충칭시 제약회사의 시위에서도 달라진 중국 사회의 시위 형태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첫째, 중국의 시위는 백지 시위 이후 경찰의 진압에 대해 주저없이 폭력으로 대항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소수의 경찰 병력만으로도 충분히 시위대를 통제할 수 있었지만 작년 십일월 말 백지 시위 이후 중국의 시위대는 더 이상 소수 경찰 진압대를 두려워하지 않고 경찰에 대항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경찰들이 시위대의 폭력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둘째, 시위의 형태가 대규모로 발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백지 시위 이전까지는 가장 억울한 사람들만 시위에 참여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사태를 관망하며 어부지리를 노렸지만 백지 시위 이후부터는 사람들이 관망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시위대에 참여한 것이 대다수 군중의 힘을 키우면서 동시에 자신의 이익 관철에도 더 어부지리라는 걸 깨달은 거죠. 셋째, 가장 주목할 만한 변화는 시위대가 공산당의 홍색 공포로부터 벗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시위대와 진압대와의 힘의 균형이 수직에서 수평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시위 빌미를 제공하는 회사와 시위대 간의 힘의 균형, 그리고 경찰 진압대와 시위대 간의 힘의 균형이 점차 수직적 구조에서 수평적 구조로 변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백지 시위 이전까지 저자세 위주로 한탄과 간절한 요청의 형태를 보였던 시위대는 백지 시위 이후 요구사항 관철을 위해 폭력도 불사하는 적극적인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전과는 달리 지금의 시위대는 공산당의 권력이나 경찰 공, 공권력 행사로 쉽게 제압할 수 없는 형태로 변했고 자신들의 권익을 찾기 위해 홍색 공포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중국은 지금 홍색 공포 대 백색 공포의 대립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중국 인민들에게 공산당과 정부는 홍색 공포였지만 지금은 공산당에게도 민중들의 백색 공포가 생긴 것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말 백지시위 이후 이천이십삼 년 한 해는 바로 홍색 공포 대 백색 공포, 통치 권력 대 민중 권리의 적나라하고 긴장된 힘의 대결이 시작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중공과 중국은 드디어 본격적으로 중국 특색 사회주의 중진국 딜레마의 시대, 중진국 함정의 블랙홀에 진입하기 시작한 것이죠. 중공과 중국 사회, 공산당과 인민, 공권력과 인권의 힘의 대결, 올해 어떻게 전개될까요? 저와 함께 주목하시죠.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 알람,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